시간 공연 홍보는 다양한 방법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일. 에스엔에스 홍보, 공연 정보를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게시하여 홍보할 수 있습니다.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트위터 등을 활용하여 공연 일정, 출연진 소개, 티켓 구매 안내 등을 손쉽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이. 포스터 및 전단지 홍보, 공연장이나 인근 지역의 카페, 레스토랑 등의 포스터나 전단지를 배치하여 홍보할 수 있습니다. 직접 만들거나 디자인 전문가에게 의뢰하여 프로모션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삼. 라디오 및 티비 홍보, 송출 시간, 시청률 등을 고려하여 지역 라디오나 티비 방송국에 홍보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보다 많은 관객들에게 공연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사. 검색엔진 마케팅, 구글 등의 검색엔진을 활용하여 공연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키워드를 분석하고 키워드 광고로 홍보할 수 있습니다. 오. 자사 홈페이지 홍보, 공연 정보를 자사 홈페이지에 게시하여 방문자들에게 직접 공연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홍보용 이벤트나 할인 쿠폰 등을 제공해 방문자 유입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